한 주 기업 뉴스 리뷰 주간 기업 기상도입니다. 아직 체감 못했지만 기대 부푼 한 주였습니다. 넘을 산은 아직 높지만 그래도 뭔가 달라질 듯한 생각든 한 주, 맑고 흐린 기업 찾아 기업기상도 출발합니다. 먼저 KB, 신한, 하나, 우리, 엔에이치농협금융입니다. 영끌의 최대 승자임이 실적으로 확인됐습니다. KB 삼조 칠천칠백억, 신한 삼조 오천억, 하나 이조 육천팔백억, 우리 이조 이천억, NH농협 일조 팔천이백억. 이 천문학적 숫자들은 오 대 금융그룹이 삼 분기까지 낸 순익입니다. 모두 역대 최대인데 핵심은 이자였습니다. 영끌, 비투 여전한데 대출 규제로 우대금리 등 혜택 줄인 결과입니다. 돈 못 구워주게 한 규제, 한마디로 정부 덕에 돈 더 번 셈입니다. 그러면 다섯 분 회장님들, 코로나 피해층 지원에 좀 더 나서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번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일상회복 앞두고 모더나 백신 위탁 생산 드디어 시작했습니다. 지난 이십오일 정부가 삼성바이오로직스제 모더나 백신 긴급 사용 승인했고 지난주 출하됐습니다. 첫 물량 이백사십삼만여 회분 국내에서 쓰입니다. 국내 생산분 국내에서 쓰는 방안이 실현된 겁니다. 삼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세 배 가깝다는 소식 겹쳐 주가는 장중한때 구십만 원도 뚫었습니다. 좀 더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았겠지만 글로벌 슈퍼갑, 백신 제조사가 순순히 응하진 않았겠지요. 이젠 이 갑질 끝낼 토종 백신을 기다립니다. 이제 흐린 기업입니다. 우선 지난주 가장 흐렸던 통신공룡 케이티입니다. 외부 공격도 아닌데 서비스 마비돼 큰 손실 끼쳤습니다. 이십오일 열한 시 좀 넘어 케이티 유무선 전화 인터넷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. 식당 결제 안 되고 무인관리 주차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. 통화도 게임도 주식거래도 멈췄습니다. 삼 년 전 아현국사 화재는 피해 시간 길어도 일부 지역만 피해였는데 이번엔 전국이 마비됐죠. 재난 로밍은 말뿐인지 이것도 안 됐습니다. 그나마 한 시간 반 만에 끝난 게 다행입니다. 통신망 마비 노린 디도스 공격 아니었지만 통신 중계장치, 라우터 장애란 건 문제입니다. 망관리 부실이란 뜻이죠. 구현모 대표님, 기간망 맡은 케이티의 마비는 곧 국가 마비입니다. 다음은 하림그룹입니다. 총수 이 세 부당지원 문제돼 공정거래위원회 제재받았습니다.
닭고기 가공회사 올품은 김홍국 회장 장남 준영 씨 지분 백 퍼센트인 회사입니다. 그런데 계열 양돈 사료 회사들이 동물약품 첨가제 구매 몰아주고 통행세 내고 엔에스 홈쇼핑 지분 싸게 넘겼다는 게 공정위 판단입니다. 총수 직접 지시 증거 못 찾아 고발 안 됐지만 과징금 사십팔억 팔천만 원이 나왔습니다. 하림은 거래가격 적절했고 올품 구매 전담은 효율화 위한 것이라고 반박합니다. 검토 거쳐 향후 절차 진행한다는데 향후 절차가 과연 무엇인지 구체적으로는 안 밝혔네요. 이번엔 쌍용 자동차입니다. 인수 후보가 정해졌는데 소요될 거액자금 문제 놓고 의견이 분분합니다. 관건은 매출 구백억 원의 전기버스 회사 에디슨이 삼조짜리 쌍용을 잘 거둘 수 있느냐입니다. 시장 일각에서 우려 섞인 시선 보내는 이유죠. 갚을 빚까지 일조 원대 중반이 필요한데 증자할 테니 최대 팔천억 원 산업은행이 꿔줬으면 하는 게 에디슨 생각입니다. 하지만 산은은 이런 말 흘리는 것 불쾌해하며 사업성 보고 결정한답니다. 바꿔 말하면 사업계획이 마땅찮으면 못 꿔준다는 건데 대출 안 되면 인수가 순항할지 걱정입니다. 마지막은 한국시티은행입니다. 소매금융 그만하기로 했는데 인수 후보가 안 나와 그냥 접습니다. 한국소매금융 철수 결정이 사월, 그간 살 사람을 찾았는데 없었든지 조건이 안 맞았든지 한 모양입니다. 단계적 폐지한다는 결정을 내렸네요. 고용 문제는 희망퇴직, 재배치로 풀고 기존 고객은 계약 만기나 해지 때까지 계속 서비스하겠답니다. 하지만 본업 중단하는데 만기 연장 같은 문제에 잡음이 안 나올 수 없고 뜻과 달리 그만둬야 하는 사람도 나올 수밖에 없죠. 고객과 직원의 불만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. K 콘텐츠가 뜨자 글로벌 인터넷 영상 서비스들이 속속 발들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익 독점, 과세, 망 사용료까지 논란이 큽니다. 제도적 대비가 없으면 원유가 널렸는데 개발권은 외국이 갖고 휘발유는 사쓰는 일부 산유국 같은 상황이 문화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주간 기업 기상도였습니다.